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고, 또 옳다 칭찬을 받는 사람은 사람의 칭찬이 아니라 세상의 칭찬이 아니라 그 세상의 평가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평가에 달려있다 라는 사도 바울의 권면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2절에 보면은요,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도다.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이 고린도 교회에는 이 사도 바울을 대적하는 거짓 교사들, 사도 바울의 복음을 비난하고 조롱하고 그리고 또 성도와 사도 바울 관계를 떨어뜨리는 그런 악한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특징은 뭐냐면 자기가 자기를 칭찬하는 거예요. 자화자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합니다. 그러면서 자화자찬하면서 그렇게 이 교회를 어지럽게 하면서 자기를 자랑하면서 그렇게 살았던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자기 자랑의 핵심은 뭐냐면 교만입니다. 교만. 교만함으로 자기 자신을 스스로 자랑하면서 자화자찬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사도 바울은 그것은 지혜가 없는 사람이다. 지혜 없는 행동이다 라고 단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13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어떠한 자랑을 했느냐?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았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 있죠. 자기 분수를 알아라. 자기 분수도 모르고. 그래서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서 자랑하라는 거예요. 자화자찬하고 자기가 자랑하는 것에도 한계가 있어요. 너무 분수에 넘치도록, 분수가 넘도록 교만하여서 자랑해서는 안 되고, 여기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이제 뒤로 가면 주 안에서 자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랑도 어느 정도껏 해야죠. 예, 정도를 넘어서, 분수에 넘어서 그렇게 하는 것은 다 교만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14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사도 바울이 지금 고린도에 이제 도착하게 되고 고린도에서 이렇게 생활하게 된 가장 중요한 원인은 뭐냐? 자신은 복음에 빚진 자로, 이제 복음을 전하는 자로 너희들에게 간 것이지, 내가 뭐 여행하는 거, 내가 뭐 자랑하러 그리고 교회에 가서 너희들 만나고 그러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내가 너희에게 나아갔고 교회도 세웠고 그리고 이 교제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스도의 복음에 빚진 자로 이렇게 내가 살아가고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있고요. 15절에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면 일은 남들이 다 해놔요. 다 해놓고 봉사도 다 하고 섬김도 다 하는데 와서 땀 흘리고 막 수고하고 애쓰는데 나중에 와서 숟가락 하나 얹으면서 생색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 공로를, 내가 교회에 얼마만큼 했는데, 내가 몇 년을 내가 봉사했는데, 내가 여기 교회에 온 지가 얼마고 섬긴 지가 얼마고 너 이제 온 지도 얼마 안 됐는데 말이야. 그렇게 하면서 생색내면서 자기 자랑하면서 남의 수고와 헌신과 봉사는 헌신짝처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 그래서 15절의 하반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믿음이 좀 자라기를 원한다. 더 성숙하고 성장하기를 원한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믿음이 자라는 좀 성숙한, 성장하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오른손이 하는 일 왼손이 모르도록 하고.
조용히 겸손하게 소리 없이 누가 좀 알아주지 않더라도 생색내지 말고 자기 분수에 맞도록 그렇게 교만하지 않도록 너희들이 좀 신앙이 성장하고 하고 믿음이 자랐으면 좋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16절에 다시 반복하는 것입니다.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않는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의 말씀에도 보면 남의 터 위에 내가 집을 짓지 않겠다라는 아주 자기 자신의 그런 선교와 전도의 그런 목표와 그런 설정을 해놨다는 거예요. 나는 남이 가서 이렇게 복음 씨 뿌려놓고 이렇게 선교하고 그렇게 한 후에 이제 뭐 조금 되고 나면 거기 가서 깃발 꽂고 내가 이렇게 수고했다, 내가 복음을 전했다, 내가 전도했다, 내가 선교했다, 이렇게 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남의 터 위에 내 자랑, 내 공로를 세우지 않겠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16절 하반절에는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 전도 선교를 중단하지 않고 지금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서부터 이쪽 이제 수리아 안디옥 지역에서 전도 선교사로 파송을 받아서 이 아시아 지역, 에베소 지역이라든지 갈라디아 지역이라든지 이런 아시아 지역을 다 전하고, 그리고 또 예수의 영, 성령의 은혜로 바다를 건너가지고 마케도니아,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리아 지역을 거쳐서 이제 남쪽에 아가야 지방, 아가야 지방은 아테네와 지금 이제 고린도, 여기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복음의 지경을 확장시켜 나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만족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지역을 넘어서 이제 사도 바울 무슨 얘기를 하죠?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도 가야 되겠고, 그리고 로마서에서는 너희가 보내줌을 따라서 너희가 파송을 해주면 너희의 도움으로 어디까지 간다는 거예요? 서바나, 저 스페인까지 내가 복음의 지경을 확장시켜 나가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역자들, 봉사자들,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자화자찬하고 자기의 분수에 넘쳐서 자랑하고, 그리고 남의 수고 위에다가 숟가락 얹고 자기 자랑하고, 이런 것도 여러분 조심해야 되겠지만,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만하면 됐지 뭐, 이 정도 했으면 됐어, 그만해도 돼 라고 하는 여러분 영적 타성에 젖을 때가 있어요. 목사도 아이, 뭐 이 정도 준비하면 됐지 뭐 더해 라고 하는, 이 정도 했으면 됐다, 이만한 열심이면 됐다 라고 하는 현실에 안주하는 그런 신앙을 가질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그 현실을 넘어서 도전하고 계속 전도와 선교의 지경을 넓혀가는 것은 힘든 일입니다. 쉽지 않은 일이고 또 계속되는 수고가 따라야 하는 것이죠. 그래도 이쯤 하면 되겠지라고 만족하지 않고 영적 타성에 빠지지 않고 계속 이제 고린도 지역도 넘어서 복음을 계속해서 전해 나가는 거예요. 조심해야 돼요. 아, 이만하면 됐다. 아, 이 정도 했으면 됐다. 이 정도 교회가 안정되고 뭐 평안하고 별일 없으면 이제 그냥 뭐 이 정도 하지. 난 이제 할 만큼 했어 라고 우리가 생각할 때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거기에 멈추어서서 거기, 아, 나 이제 나이도 뭐 됐고 은퇴도 했고 뭐 더 이상 뭐 열심히 낼 필요 뭐가 있어? 아, 그렇지 않다는 거죠. 복음에 대한 은퇴가 없습니다. 기도에 대한 은퇴 없어요. 봉사와 섬김에 대한 은퇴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은퇴하시고 더 시간이 많아지니까, 더 정말 여유가 있어지니까 그 시간들을 통해서 뭐하죠? 봉사하고 섬김하고 전도하고 구제하고, 그동안 직장 다니면서 일하느라고 정말 구역장, 권찰 이런 거 제대로 해보지도 못했는데 오히려 그 시간에 가난하고 연약하고 정말 돌봄이 필요한 그 성도들을 소리 소문 없이 그렇게 섬기며 살피면서 교회에 뭐 무슨 섬김의 자리 없을까? 봉사의 자리 없을까? 돌아보면서 계속해서 섬기고 봉사하는, 그러면서 감사하고 기쁨으로 평안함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아, 이제 나는 힘도 떨어지고 뭐 이젠 다 됐다. 그럼 뭐예요? 기도하면서, 기도하는 엄마로, 기도하는 아빠로, 기도하는 할머니로, 기도하는 할아버지로 기도는 할 수 있죠.
내 기도는 할 수 있다. 지금 현실에 만족하고 안주하지 말고 이 복음의 지경이, 섬김의 지경이, 봉사의 지경이 넓어지도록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 그래서 17절 이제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사도 바울이 자랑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자랑해라. 그런데 자화자찬, 자기 분수에 넘도록 남의 수고 위에 숟가락 얹어서 자랑하지 말고 주 안에서 자랑하라. 그럼 무슨 얘기일까요? 주님을 자랑하라. 11월 달이 되면은 여러분 다니엘 기도회, 하나님을 자랑하는 간증의 주인공이 되라. 네 간증하지 말고, 네 얘기하지 말고, 네 자랑하지 말고. 우리가 간증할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될 거야. 내가 이렇게 했다. 이 공로사상, 나는 이만큼 했다. 그러니 복을 받았다. 이건 간증이 아니에요. 자기 자랑은 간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것이 진짜 자랑이고 진짜 간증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9장의 23절 24절에 보면 자신의 지혜도 자랑하지 말고 자신의 힘, 자신의 부, 자신의 능력 자랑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이것만을 자랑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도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 덩어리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었습니다. 그냥 여기 이렇게 써 있잖아요. 은혜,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만을 자랑하라 라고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포항 어딥니까? 포항 서임정 원로 목사님 저희 교회 오셔서 일일 집회 하셨었잖아요. 어디 자랑할 데 없어서 교회 와서 차 자랑하고, 이번 주 이 차 타고 다음 주 저 차 타고, 국산 타다가 외제 타고, 어디 교회 와서 평수 자랑하고, 어디 교회 와서 옷 자랑하고, 어디 교회 와서 자식 자랑하고, 그러지 말아라.
하나님 자랑하고 하나님 은혜 자랑하고 겸손하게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18절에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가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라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여러분, 우리는 참 연약해서 세상의 평가 너무 좋아하죠. 사람들의 평가 너무 좋아해요. 설교하고 내려가면 아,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이 한마디에 그냥 막 우쭐해가지고 내가 다 한 것처럼, 아, 참 귀하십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목에 힘이 들어가서 또 직분을 받으면, 에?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집사가 되면 막 어깨에 힘주고 허리를 꼿꼿하게 펴고, 그리고는 기도 자리, 섬김, 봉사의 자리 하나 안 하고 섬김만 받으려고 하고요. 자랑만 해주면 좋아하고, 이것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뭐예요? 겸손하라. 잠언 22장 4절의 말씀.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겸손에는 반드시 보응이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길 때 반드시 하나님이 상 주시는 게 있는데 그게 뭐라고요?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래요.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 재물도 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여러분 조카 롯을 보세요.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할 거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할 거야. 네가 먼저 선택해. 아브라함은 재물보다 그 보이는 소돔과 고모라의 그 땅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봤고요. 그 재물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선택했어요. 하나님을 선택하니까 재물이 오는 거예요. 주일을 선택해서 예배하고 하나님 선택하니까 승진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선택해서 봉사하고 수고하고, 여름 되면은 중고등부 가서 청년부 가서 차량으로 주방 식당에 봉사로 기도로 금식으로, 그냥 나는 교회학교도 아닌데, 거기 뭐 부장도 아닌데, 나는 교사도 아닌데 그냥 수고하고 7, 8월에 그 더위에 그렇게 보이지 않게 수고하고 애쓰고 겸손하게 섬기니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거예요.
질병도 고쳐주시고 평안도 주시고 자녀들도 잘 되게 해주시고 문제도 사라지게 해주시고 경제적으로도 하나님 부유케 해주시고, 여러분 봉사하면서 수고하면서 하나님 주신 건강함을 지켜나갈 때 여러분 병원 안 가는 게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겸손은 악마의 모든 덫을 피한다라는 경구가 있습니다. 겸손은 모든 악마의 모든 덫을 피한다. 겸손하면 다 만사형통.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여러분 세상의 평가 너무 목말라 하지 마시고, 저도 보면 성도님들의 평가, 장로님들의 평가, 사람들의 평가, 아, 너 목사 목회 잘해, 너 목사 설교 잘해, 너 목사 막 이걸 목말라 가지고 제가 설교하고 내려가면 누가 그런 소리 좀 안 해주나, 이 교만해서. 그런데 우리 세상의 평가, 사람의 평가가 아니라, 세상의 칭찬, 사람의 칭찬이 아니라 우리는 오직 이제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상급으로 축복과 칭찬을 주실 것이라는 것. 그 주님의 칭찬만, 마지막 날에 주님의 칭찬만, 그 심판대 앞에서 오직 주님의 칭찬만이 나를 나 되게 한다라고 하는 것. 세상의 평가, 세상의 칭찬, 사람의 평가, 사람의 칭찬이 나가 아니라고 한다는 거예요. 거기 우리 내려놓고 그거 보이는 거 쫓아가지 말고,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주님만 자랑하고 하나님만 자랑하고 분수에 맞춰서, 그리고 남의 공로, 남의 섬김, 그 수고 위에 내 자랑 얹는 그런 행한 일이 없도록 복음의 지경을 넓혀서, 섬김의 지경을 넓혀서 주 안에서 하나님 자랑하고 예수님 자랑하고, 마지막 날에 우리 하나님의 평가를 기다리면서 땅에서 겸손하게 하나님 주신 지혜로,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하나님 주신 건강으로, 하나님 주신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성도들 섬기며 주 안에서 이 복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기 자신 자화 자찬하며 교만하게 분수를 넘어서 하나님 남의 수고 위에 나의 자랑을 얹는 그런 교만함들이 아니라 하나님 낮아지고 겸손하여서 주님만을 자랑하고 십자가만 자랑하고 하나님만 자랑하는 간증의 주인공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 공로, 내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 안에서 하나님만 앞에서 자화자찬하고 앞에서 분수 넘도록 앞에서 드러나기 좋아하고 칭찬받기 좋아하는 사람 아니라 뒤에서 이름 없이 빛 없이 묵묵하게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해주시고, 세상의 평가, 사람의 평가에 목말라서 거기 기웃하면서 그 평가 한번 잘 들어보겠다고 사람의 비위 맞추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마지막 날에 하나님 주실 그 의의 면류관, 그 칭찬과 축복을 기다리며 사모하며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겨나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교통 충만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며 또 마음에 새기시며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 팬데믹 중에 여름 신앙공동체 훈련, 우리 교회학교, 성경학교와 또 수련회 안전하고 평안하게 은혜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많은 환우들 또 함께 기도.